열왕기하 사 장입니다. 열왕기하 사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 말씀, 열왕기하 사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열왕기하 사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일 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엘리사가 다시 길갈에 이르니 그 땅에 흉년이 들었는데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의 앞에 앉은지라. 엘리사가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큰 솥을 걸고 선지자의 제자들을 위하여 국을 끓이라 하매 한 사람이 채소를 캐러 들에 나가 들포도 덩굴을 만나 그것에서 돌호박을 따서 옷자락에 채워가지고 돌아와 썰어 국 끓이는 솥에 넣되 그들은 무엇인지 알지 못한지라. 이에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였더니 무리가 국을 먹다가 그들이 외쳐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솥에 죽음의 독이 있나이다 하고 능히 먹지 못하는지라. 엘리사가 이르되 그러면 가루를 가져오라 하여 솥에 던지고 이르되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하매 이에 솥 가운데 독이 없어지니라. 아멘. 오늘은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시는 은혜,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시는 은혜라는 제목으로 본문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본문이 엘리사가 길갈에 도착하는 것으로 시작을 합니다. 엘리사는 지금 어, 곧 어, 이스라엘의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어, 신앙교육을 하고 어, 또 말씀을 전하고 또 기적을 일으키는 일들을 행하고 있었습니다. 어, 엘리사가 길갈에 도착했을 때 제자들이 선지자의 앞에 모였다, 이렇게 앞에 앉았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어, 이 길갈에도 어, 선지자를 양성하는 어, 학교가 있었으리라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겠죠. 어, 그래서 어, 일단은 당시의 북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황을 생각해 보면 어, 굉장히 영적으로 타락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엘리야 선지자 시절에 에, 영적인 전쟁을 치러왔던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뒤를 이어서 엘리사도 어, 사실은 나라의 상황이 그렇게 크게 극적으로 바뀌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곳곳에 선지자 양성 학교를 돌아보면서 또 이스라엘 전역을 다니면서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를 돌보고 있는, 또 여러 가지 신앙 운동을 하는, 지도를 하는 이런 귀한 일을 지금 감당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런데 본문이 이 길갈에 도착한 엘, 엘리사가 아, 그때 무슨 일을 했는가를 이렇게 서, 소개를 합니다. 먼저 길갈에 흉년이 들었던 것으로 어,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생각해 볼 것은 단지 흉년이 들었나, 그냥 아, 좀 먹고 살기 힘들었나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갈 문제가 아니라, 이, 지금은 입에 풀칠하기도 어려운 시절이지만 또 한편으로는 영적으로도 굉장히 궁핍한 시절을 보내고 있는 어, 그런 시기라고 하는 것이죠. 물질적으로나 영적으로나 극심한 흉년을 보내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원래 선지자들은 음, 대개 자기 일을 해서 먹고 살지 못합니다. 하나님 일을 해야 하기 때문에 생계를 어떻게 해결할 방법이 없죠. 그래서 어, 사실은 음, 이런 흉년을 만나면 아마 경제적으로 취약한 계층들이 제일 먼저 곤란을 겪었을 것인데, 예, 이 선지자 제자들도 역시 곤란한 상황을 겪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엘리사는 음, 곳곳을 다니면서 지금 이제 후배 양성도 하고 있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도 가르치고 뭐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지만, 사실은 지금 길갈에 와서 어, 국을 끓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요, 어, 단지 그냥 가르침을 주려고 하는 것이라기보다 어, 제자들이 지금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으니까, 네, 어떻습니까? 지금 당장 입에 풀칠하는 문제조차도 해결하기 어려운데, 예, 하나님의 사람들은 사실 나라에서 환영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그러니까 어려움을 겪고 있는 제자들에게 가르침을 주는 것뿐만 아니라 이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하여서 또 지금 엘리사는 이런 일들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환을 시켜서 제자들을 위해 국을 끓이도록 그렇게 지시를 하죠. 그런데 이때 누군가 어떤 한 사람이 국을 끓이고 있는 솥에 밖에서 무슨 채소를 하나 집어와가지고 거기다가 썰어 넣은 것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들포도나무에서 들호박을 가지고 왔다 이러는데, 이게 약간 이상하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들포도나무 이 덩굴에서 왜 들포도를 <laughs> 따지 않고 호박을 땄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어떤 그 야생 덩굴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그 포도가 아니라 야생 덩굴에서 그냥 어떤 그 야생 열매를 가지고 온 거예요. 그래서 그걸 지금 국에 썰어가지고 집어넣은 상태인데, 아, 이게 아마 먹을 게 풍부했던 시절이라면 손대지 않았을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먹을 것이 풍부한 시절에는 손이 가지 않을 그런 어떤 채소인 것입니다. 그런 걸 지금 집어와가지고 먹을 것이 귀하니까 뭐라도 지금 먹어야 입에 풀칠을 할 수 있는 상황이니까 이 평소에는 잘 먹지 않았을 것을 집어왔습니다. 왜냐하면 그걸 먹은 뒤에 반응이 이 누가 이 솥에 독을 풀었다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떤 맛을 내는지 이런 것도 전혀 지금 생각지 않고 그냥 일단 뭐 배를 채울 만하니까 집어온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그걸 국에 넣었을 때 이게 뭔지를 다들 몰랐다고 하는 것을 보면 평소에는 손에 대지 않았을 그런 걸 먹은 거죠. 그러니까 음식이 얼마나 지금 귀한 상황인지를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런 이 채소가 국에 들어감으로 인해서 그 독성으로 그것을 먹은 사람들이 지금 고통을 호소하는 것입니다. 뭐라고 이들이 소리를 치냐면 하나님의 사람이여 솥에 죽음의 독이 있나이다 이렇게 하는데, 이게 이 성경 원어의 맥락으로 보면 죽음의 독이라고 하는, 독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 사실은 이제 우리말로 의역을 좀 가미한 것이라고 보고요. 그냥 이 솥에 지금 죽음이 가득하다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살기 위해서 끓인 죽인데 어쨌든 간에 이 죽음이 담겨버렸습니다. 이 국을 먹은 사람들은 막 고통을 호소하고 이 쓴맛을 호소하면서 어, 이것을 먹을 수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살기 위해서 끓였던 이 국에 죽음이 가득한 것을 누구도 그것을 입에 대보기 전에는 알지 못했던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가? 엘리사가 이 솥에 가루를 넣으라라고 명령을 합니다. 무슨 가루인지는 음, 일단은 우리가 생각하기 좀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엘리사가 가루를 넣어라 했을 때 이 죽음이 가득했던 솥에 생명의 양식이 들어간 솥이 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사건을 통하여서 우리가 무엇을 생각해 볼 수 있는가 하는 것인데요. 사실은 이런 비슷한 사건들이 성경에 종종 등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쓴 물을 먹을 수 있는 물로 바꾸어 주셨던 이 출애굽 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마라의 쓴 물을 먹고 어, 이 물이 써서 먹지 못합니다 했을 때 그 물을 먹을 수 있는 물로 바꾸어 주셨던 사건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어, 또 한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어, 예수님께서 첫 번째 기적을 나타내 보이셨다라고 하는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보였던 기적도 비슷한 맥락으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원래 이 혼인잔치라고 하는 것은 기쁨이 가득합니다. 그리고 이 혼인잔치에서도 어, 그 제일 중요하게 여겨지는 것이 이 포도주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 포도주가 다 떨어진 상황인 것이죠. 이때를 우리는 지금 기근에 처해 있는 길갈과 같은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생명이 없고 더 이상 기쁨이 없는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잔치가 이제 기쁨이 사라져버린 상황이 되었을 때 항아리를 물로 채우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먹을 게 없는데 국을 끓이라고 말씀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생명이 끊어진 것과 같았던 이 혼인잔치에 다시 기쁨을 불러일으켜 주시는 것이죠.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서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를 통하여서 무엇을 우리가 볼 수 있느냐? 엘리사는 오늘 사건을 통해서 생명의 주권이 어디에 있는가 하는 문제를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눈앞에 있는 문제를 크게 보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사실 기근과 같은 문제는 우리로 하여금 생명의 소망을 잃게 만드는 문제입니다. 한 해를 정말 충실하게 열심을 다하여서 일을 했으나 얻은 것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요, 일한 사람에게는 큰 좌절이고 절망이고요. 그리고 또 그냥 그거 좌절하고 절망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죠. 그로 인해서 어, 거기에 생계를 두고 살았던 사람들은 이제 먹을 것이 없어지고요. 사실은 이 기근을 만나게 되면 농사 짓는 사람들만 먹고 살기 힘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먹을 것 자체가 귀해지고 어, 결국에는 가장 취약한 계층들부터 서서히 이제 말라 죽어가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생명의 소망을 잃게 되는 것이죠. 우리도 살다 보면 이렇게 좌절하고 낙심하게 하는 문제들을 만나게 됩니다. 어, 내가 열심을 다해서 일해 보았지만 나에게 얻어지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이고요. 그리고 사실 내가 의도하지 않았고 나와는 직접적인 영향이 없었지만 어느 순간 나도 영향을 받으면서 점점 어려운 상황으로 흘러가는 것을 경험하는 일들입니다. 이런 어려움들을 만나고 이런 좌절하는 상황을 만났을 때 우리가 시선을 어디에 두어야 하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사실 우리의 능력이나 지혜에 달려있지 않다는 것이죠. 오늘 길갈에 이 엘리사 선지자가 찾아갔을 때 엘리사를 만나기 위해 이 모인 제자들은요, 어, 이들은 정말 곤란한 상황에 놓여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훈련을 받기 위해서 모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그런 모임이 아니죠. 이들은 지금 영적으로 양육받아서 어찌 되었든 간에 하나님 나라를 위해 쓰임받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생계 문제를 해결하기에는 터무니없이 어려운 상황에 지금 처해 있습니다. 그런데 또 나라의 형편도 하나님을 바르게 믿는 사람들에게 호의적이지 않죠. 우상숭배가 만연한 그런 상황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올바르게 자리 잡은 나라였다면 이렇게 선지자 후보생들이 어려움을 겪는 것을 그냥 백성들이 내버려 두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지금 내가 먹고 살기도 힘들고 누구를 돌아보기도 어려운 상황인데 거기다가 저 하나님을 믿는다고 모여있는 저들을 돌아보기는 더, 더더욱 어려울 상황일 것입니다. 이게 선지자 이 제자들 입장에서는 이, 이러고 있는 것이 맞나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나 어쨌든 이들은 엘리사 선지자가 찾아왔을 때 그 앞에 모입니다. 물론 엘리사 선지자가 뭐 이들을 위로하기 위하여서 뭐 국을 끓이고, 예, 그런데 그 국을 끓일 때도 사실 충분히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그 안에 먹을 것이 별로 풍부하지는 않았다는 것을 생각할 수 있겠죠. 누가 그러니까 밖에 나가가지고 평소에는 먹지도 않을, 쳐다도 보지 않을 그러한 그 채소를 주워와 갖고 거기다가 썰어 넣은 것을 보면 그 안에 뭐, 뭐 먹을 것이 가득했다면 굳이 그렇게 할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선지자 제자들은 어찌 되었든 간에 다시 하나님 앞에 모인 것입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이들을 찾아왔을 때 그 앞에 모여서 그의 가르침을 듣고 그가 주는 위로를 받기 위하여 그 자리를 찾아온 것이죠. 오늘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어떠한 상황, 어떠한 어려움 가운데 놓여 있을 때에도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모이는 일을 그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서 선포되는 말씀을 들어야 하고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를 찾아야 하는 것입니다. 극심한 흉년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은 인생을 하나님께 의지하는 이 선지자와 또 그의 제자들을 결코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마치 죽음이 가득했던 솥을 생명으로 바꾸어 주신 것처럼 생명의 능력으로 이들을 돌보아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 시간을 함께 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도 이러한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본문의 이 이스라엘의 상황은 결코 만만치 않습니다. 흉년이 들어있고 또 영적으로도 굉장한 어려움에 놓여 있습니다. 우상숭배가 만연하고 또 잦은 전쟁과 또 왕권 교체로 인하여서 나라는 혼란한 시기를 지내고 있습니다. 어려운 시, 시절을 보낼 때에 가장 취약한 계층들부터 어, 생존의 위협을 겪게 되는데, 오늘 보니 이 선지자의 제자들이 그런 상황입니다. 이들은 먹을 것이 없어서 평소엔 쳐다도 보지 않을, 그 안에 무슨 성분이 들어있는지 알지도 못하는 그런 채소를 집어와서 그것을 먹으려고 하는 모습까지 보입니다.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사람은 부지런히 자신의 일을 감당하기 위하여 이곳저곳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이 제자들을 찾아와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 위로하기 위하여 양식을 준비하려 합니다.
하나님, 먹기 위해, 먹고 살기 위해 준비한 솥에도 죽음이 가득한 상황에서 이들이 바랄 수 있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죽음을 생명으로 바꾸는 능력이 있으십니다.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희들에게도 이러한 동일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어려움 가운데 놓여 있고 낙심하고 좌절할 상황 가운데 놓여 있을 때에도 저희들 소망의 끈을 놓지 않고 하나님 앞에 모이기를 힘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저희들에게 주시는 말씀과 위로를 사, 사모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 시간에 하나님 앞에 모일 때에 빈손으로 나오지 않게 하시고 구별하고 준비하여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금이 있습니다. 하나님 받으시고 하나님 드려진 손길 손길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주시는 위로와 하나님 주시는 소망으로 충만하고 풍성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 붙들고 믿음 안에 거하며 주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먼저는 모든 성도들이 주일 강단에서 선포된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믿음 안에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 교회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담임 목사님, 원로 목사님, 또 함께 동역하는 부교역자들과 세워주신 모든 리더들, 직분자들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자들에게 성령 충만과 은혜 충만, 능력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세워주신 자리, 맡겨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가 아름답고 든든하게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시고 각자 기도 제목 놓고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돌아가겠습니다.